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 영어 기사는요, 택배 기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헤드라인 먼저 살펴볼게요. 처음 나오는 단어 어떻게 읽을까요? Courier 이렇게 읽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직업적인 부분은 career 중간에 강세가 들어가고요. 여행 갈 때 가져가는 거는 carrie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구분 꼭 해주시고요. 택배 기사를 뜻합니다. 택배 기사분이 dead, 사망했대요. In apparent suicide, 뭐로 인해서? 명백한 자살로. 이 apparent는요, obvious, 명백한 같은 의미를 가진 형용사가 있고요. suicide는 자살이란 뜻인데요. 뭐 때문에 자살했냐면 financial, 재정적인 difficulty 하면 어려움이죠. 보통 복수로 사용돼서 곤란, 어려움이란 뜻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같은 의미를 가진 명사 hardship이 있습니다. hard도 어렵다는 뜻이죠. 첫 문단의 courier 같은 뜻이죠. deliveryman, 택배기사가 took his own life, 스스로의 목숨을 take, 가져갔다는 뜻이에요. 자살했다. 부산에서 어, 화요일에 라고 경찰과 이 택배기사 노동조합이란 게 있나 봐요. labor 하면 노동이고요. union 하면 조합이죠. 노동조합이 얘기를 했습니다. As 뭐뭐 하면서 apparent 명백한 death 죽음이 뭐로부터예요? Overwork 하면 일하는 건데 over 많이 하는 거죠. 과로와 poor 뭔가 형편없는 working conditions 하면 작업 환경. 이 택배 기사분들 사이에요. 요런 것들이 have surfaced. Surface 하면 수면 위로 올라오다 라는 동사 뜻을 가지고 있고요. 명사로는 표면이란 뜻이 있습니다. 다 같은 의미겠죠? 갑자기 드러나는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단어로는 emerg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과로와 열악한 업무 환경 때문에 택배 기사분들이 계속 사망하게 되는 것이 어떠한 social issue 하면 사회적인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와중에 이런 사건이 또 발생을 했네요. 이 남자분은요, 오십 세였고요. 로젠 로지스틱스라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died of 뭐로 돌아가셨냐면요, suicide. 우리가 뭐뭐뭐뭐 병으로 죽다 할 때 of라는 전치사를 붙여줍니다. 세 시경에 자살로 죽은 것으로 보입니다. 삼십 분 후에 뭐한 이후에 그가 handwritten note 하면 손으로 쓴 거죠. 손으로 쓴 쪽지를 동료에게 보내고 나서 뭐를 통해서 핸드폰 메신저를 통해서 직접 쓴 노트를 찍어서 보내고 삼십 분 이후에 자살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 쪽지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요. 어떻게 시작합니까? Starts with 뭐로 시작하냐면요. I feel victimized. 이거는 억울하다란 뜻이에요. victim이 희생자란 뜻이 있고요. 동사로 victimize 하면 부당하게 괴롭히다. 그래서 다른 말로는 mistreat이라고도 하는데요.
억울하다라는 표현으로 시작한 이 편지에서 이 남자는 어떤 남자냐면요. 그의 identity, 신원이 was withheld 하면 밝혀지지 않은, 그래서 withhold의 과거 분사인데요. 주지 않다, 저지하다란 뜻이고요. 뒤에는 뭐 money, judgment, information 같은 것들이 와서 그런 것들을 주지 않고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신원이 밝혀지지 않은 이 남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he had been struggling. struggle 하면 분투하다라는 뜻이에요. 뭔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견뎌내는 것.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또 complained about, 뭐에 대해서 불만을 표했냐면 과로와 어떤 부당한 대우 같은 것들, 회사로부터 이런 것들을 얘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뭐와 같이 예시를 들 때 우리 such as 이 앞쪽에 과거 완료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지금 현재 완료가 나왔네요. 현재 완료 수동태. Been ordered 하면 명령을 받은 거죠. 일하라고. Extreme heat 하면 극도로 heat, 뜨거운 상황에서 일을 하라고 명령을 받았고 verbal 하면 말로 하는 겁니다. Verbally 하면 말로, 말 그대로 부사고요. 말로 하는 형용사입니다. 언어로 하는 모욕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그에게 being hurled, 여기서 hurl 하면 욕이나 비난 같은 것들을 퍼붓다라는 뜻이에요. 공을 던지다 할 때 그 던지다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hurl, abuse at 하면 abuse는 뭔가 욕과 비난 같은 것들이죠. 그런 거를 누구에게 퍼붓다. 언어 폭력이 그에게 퍼부어졌다. 요런 거를 다 합쳐서 어떤 과로와 mistreatment, 부당한 대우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verbal은요, non-verbal 하면 비언어적인, 그래서 verbal contract 하면 우리 구두로 하는 계약 있죠? 그런 것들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위쪽에 나왔던 withhold 관련해서 앞에 with가 들어가는 단어가 몇 개 있어요. Withstand 하면 견디다, 뭐 세월을 견디다 이럴 때도 쓸 수 있고요. Withdraw 하면 물러나다 혹은 돈을 인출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경찰이 말하길 그 남자는요, 말했을 때가 이미 우리 지금 시점에서 과거죠. 그 전의 일을 얘기하려고 과거 완료를 썼네요. 그분이 이미 어떤 어려운 상황들을 sharing, 공유하고 있었대요. 누구와? 동료들과. 그리고 종종 had expressed, 표현을 했습니다. 그의 어떤 경제적인 hardship, 어려움을. 앞쪽에 뭐가 나왔죠? Financial difficulties. 정확하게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됐고요. 최근의 사건을 포함하지 않고도 열 명의 택배회사 직원이 have died, 죽었대요. So far this year, 이번 해 지금까지. 대부분은 어떤 케이스냐면요. believed to be, 뭐라고 믿어지냐? related to overwork, 과로와 관련이 있다고 의심이 되는 거죠. 믿, 믿겨지는 거.
누구에 따르면 advocacy group, 변호 단체란 뜻입니다. 변호란 뜻이에요, 이게. 모함에 따라서 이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outbreak 하면 발발이죠. 뭐가 발생하는 거. 이 상황이 trigger, 촉발시켰습니다. A surge, 급증을 뭐에 있어서 온라인 쇼핑과 parcel volume, parcel은 패키지랑 같은 뜻인데요. 소포란 뜻입니다. 소포의 양과 어떤 온라인 쇼핑의 주문이 막 급증하게 되면서 이러한 사건들이 발생을 했다고 해요. 자, parliamentary audit 하면 요게 바로 국회의란 뜻이고요. audit은요, 뭔가를 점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거를 합치면 국정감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affiliate는 계열이란 뜻인데요. 계열사, 누구의? Ministry of Labor, 노동부의 계열사의 국정감사 동안에 관련자 이름이 나오고요. 어디의, 어디 소속입니까? Ruling Party 하면 여당이라고 했죠? 여당인 민주당의 의원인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이 돌아가신 택배기사가 지불을 했다고 합니다. hefty 하면 두둑한이라는 뜻이에요. 두둑한 프리미엄 하면 뭔가 일반보다 조금 더 비싼 거, 돈을 더 주는 걸 의미를 하죠. 일터에 두둑한 프리미엄 돈을 냈다고 합니다. 뭐로서? 택배기사로서. 그리고 debt 또한 빚도 갚고 있었다고 합니다. 백만 원이 넘는 금액을 매달 갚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는 earned, 돈을 벌다 할 때 less than, 뭐뭐보다 적게 받는 거죠. 이, 한 달에 이백만 원도 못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는 게 별로 없었겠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의원이 이어서 얘기하기를 demand 하면 수요죠. 반대는 공급 supply가 되죠. 소포 배달의 수요가 continue to increase, 계속해서 뭐하다? 증가하다. 뭐함에 따라서 사람들이 prefer 하면 선호하는 겁니다. Contactless shopping 하면 접촉하지 않는 비접촉 쇼핑을 선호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우리 committee 하면 위원회인데요. 여기 또 환경과 노동과 관련된 이 위원회에서 should make an effort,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우리 요걸로 작문 하나 해볼 건데요. 노력하다라는 뜻이에요. 뭐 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까? 죽음을 prevent, 예방하도록. 누구의? 이런 택배기사의 죽음을 예방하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월요일에요. 이 정부가 말하기를 어떻게 하겠대요? inspect, 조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조사하다의 명사형은 inspection이 되고요. major 하면 유명한, 주요한 소포 배달 택배 회사들을 조사한다고 합니다. 뭐 하려고? To check, 확인하기 위해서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if도 쓸 수 있죠.
그들이 abide by 하면 준수하다. 같은 의미를 가진 comply with가 있어요. 순응하다. 어떠한 정책이나 규율에 준수하는지를 뜻하는 겁니다. Safety, 안전 정책에 안전과 관련된 정책들, 어떤 규율에 준수를 하고 있는지 조사한다고 합니다. 뭐를 포함해서? Prevention 위에 나왔었죠? 예방, 명사형이에요. 과로를 예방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정부가 어떻게 할 건지 좀 자세히 볼게요. We will conduct. 자, 이거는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다란 뜻입니다. Inspection도 거기에 해당이 돼요. 연구 같은 것들을 하다 할 때 우리 conduct라고 하고요. 조사도 마찬가지로 비상조사를 시행한대요. 요런 회사 그리고 또 다른 회사의 사백 개의 지사와 사십 개의 서브터미널을 조사한다고 합니다. 뭐에 관해서? Safety, 안전과 health measures, 건강과 관련된 어떤 규율이나 대책에 관해서. 이 대책들은 원래 목적이 뭐였습니까? Aimed at 하면 뭐뭐를 목적으로 하다, 목표로 하다. Preventing 또 나오네요. 예방하는 거죠. 건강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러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이런 규율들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체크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overwork, 과로 같은 것들요. 요 기간 동안 조사를 실시를 한대요. 라고 이 분이 정부 미팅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뭐에 대한 미팅이었냐면요. Employment 하면 고용이죠. 고용과 labor issues, 노동 문제에 관한 미팅에서. Ministry 하면 부처입니다. 이 정부의 부처가 plans to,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육천 명의 택배 기사들을 인터뷰하려고 합니다. Contracted with 하면 누구와 계약한 건데요. 방금 나왔던 그 사백 개 지사와 계약이 된 택배 기사들을 불러서 인터뷰를 하려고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정부는요, take actions 뭘까요? 어떤 행동을 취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정말 정말 많이 쓰이니까 요걸로 작문 몇 개 연습으로 해볼게요. 어떤 액션이에요? 주로 앞에 이렇게 형용사가 나옵니다. Appropriate 하면 적당한, 적절한 같은 의미의 단어 properly 있죠. 적당한 어떤 법적 액션을 취할 것입니다. 만약 violations 하면 위반이죠. 앞에 나왔던 이런 정책들을 위반한 것이 are confirmed, 확인이 되면, 확정이 되면 정부가 법적인 조치를 취할 겁니다. 라고 덧붙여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택배 기사와 관련된 다양한 표현 배워봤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